자, 오늘 보스는 일단 일반 보스를 다 갈 겁니다. 이 빌드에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요 정도까지가 나 못하겠다. 이 이상은 더 이상 못 올릴 것 같아요. 여기가 한계야. 일단 총주교부터 갑니다. 있으니까 조각이. 뭐 잡는 거야 솔직히 컨으로 제가 잡, 항상 잡는 스타일이니까 그냥 잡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아니 이게 쓰레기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느낌 같기도 하고. 근데 억간데요 이거? 자, 요런 식으로 총주교 아주 이지하게 잡으면 됩니다. 자, 우버메이븐 잡는다, 못 잡는다. 근데 이거 잡는다 하신 분이 있을까? 있어! 사실 저도 내, 내가 도박을 했잖아요? 내가 했다면 나도 아, 못 잡는다에 걸었을 것 같긴 한데 진지하게 가봅니다. 좀 진지하게 게임 좀 할게요. 오랜만에. 장난 안 치고 장난 안 치고 열심히 진지하게 갑니다. 다시 진지하게 갑니다. 아니 근데 이거 평타 한 방에 죽는 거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딜은 괜찮아요. 지금 딜 이 정도 딜이면 잡을 만한 것 같거든요? 근데 저 평타에 죽는 거는 억까잖아요. 막포탈을 기적합니다. 자, 이렇게 어, 못 잡았습니다.
당연한 결과. 그래서 나 진짜 이 건틀렛에서 이거 잡는 사람들 진짜 신기해. 아니 근데 그거는 잡을만해. 우버 포식자 잡을만하다. 제가 우버 포식자로 갑니다. 지금 보셨죠? 잡, 잡는다. 못 잡는다. 포식자는 한번 try는 해봅시다. 육십 배라고요? 상남자. 진정한 남자가 아닐까 저게? 십만 포를 성공해? 내가 진짜 그분들을 위해서 진짜 최대한의 노력을 합니다. 안 맞으면 돼. 다 피해. 진지하게 갑니다. 아, 이걸 맞아? 아니 때리기라도 해주면 이거 진짜 다 피하면서 잡을 것 같은데, 그쵸? 모르테스로 멀리서 날리자. 딜 반토막이 나지만 해봐. 날아가. 나 원딜이다. 어, 눌렀는데 안 나감. 밀리로 잡으려면 역시 딜 찍누가 역시 답이네요. 안해. 안해 슈바 이거. 자, 이 빌드는 이제 여기까지 합니다. 이 쓰레기 빌드. 아, 근데 돈 생기니까 또 도박, 도박하고 싶긴 하네. 아씨, 어떡하지? 할까 말까요? 승고주얼 그거 안, 도박 안 해본 거라 좀 땡기긴 하는데? 미약인이 얼만데요? 미약인이 한 십 디 정도. 대신에 뭐가 떠야 비싸? 불순이죠? 이게 무조건 일 티어가. 증오가 백십 디비야. 아, 불순이 오십삼 디비고 구십 딥 정도. 야, 이건 할만한 거 아님? 아니, 오라가. 근데 이거 말고 잠깐만, 꽝이 떴다고 생각해보자. 다 꽝 아니야? 저거 두 개 빼고는? 지금 증오랑 그러면은 불의 순수함 빼고 좀 비싼 거 있나요? 증오 불순 빼고 상식적으로 비쌀 만한 게 없긴 해. 뭐지? 없어. 내가 볼 때는 없거든요? 야, 십 도박이다 이거. 아, 근데 증오 하나 띄우면 진짜 인생 역전이긴 한데 하나만 까볼까? 이것 때문에 만약에 팔리면 약재사 하나 사야지. 팔리면 약재사 합니다. 증오 띄우고 일단 자, 바로 여기 순수함부터 쳐볼까요? 활력 같은 것만 걸러볼까 일단? 아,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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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씨. 야, 나 빼디야. 지금 이제 제 확률 한 칠분의 일 정도 될걸? 칠분의 일?
증오. 은총! 아씨. 어? 님들 은총 좋은 거 아님? 제발 좋다고 해줘요. 복구 갑니다. 자, 한 장부터 어, 헤드헌터까지 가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 장에서 근데 두 장이 일단 돼야 돼요. 그게 중요해. 한 장, 두 장, 두 장, 네 장, 네 장, 여덟 장 깔끔. 한 장에서 일단 두 장부터 빠르게 빠르게 갑니다. 생기 사옵시다. 다음 빌드 할 돈 벌죠, 이걸로. 진짜 깔끔하게는 연속 딱 세 번만 누르면 이론상 일, 이, 사, 팔 되니까 일단 세 번 정도 바로 그냥 가, 진짜 가볍게 눌러볼게요. 진짜 무념무상. 자, 첫 번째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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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좀 질기네. 근데 님들 복구했잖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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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팔고 팔면 이득이거든요 아직? 아까 그 도박 좀 날린 거 해도? <laughs> 야, 나 일 디밖에 없다고 이거 날리면. 한 번만 더 해볼까? 돈 복사 갑니다. 네 장. 야, 내가! 어? 내가 이거 하나 안 하고 싶댔지? 야, 이거 하남자? 돈이야 벌면 되죠. 통판, 이거 혹시 통판 구매하실 분 계십니까? 싸게 드림 좀. 이 출혈 칼폭.